요한계시록 십오 장과 십육 장 말씀입니다. 두 장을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십오 장은 일곱 천사가 마지막 일곱 재앙을 준비합니다. 이 재앙으로 하나님의 진노는 이제 마치게 됩니다. 짐승을 이긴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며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찬송합니다. 십육 장은 일곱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일곱 대접을 쏟습니다. 그리고 그 대접이 부어질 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은 독한 종기가 나고 또 바다가 죽고 사람들이 태움을 받고 사람들이 아파하고 강물이 마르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마지막 일곱째 대접이 공중에 쏟아지자 되었다라는 선언과 함께 지금까지 없었던 대지진이 일어나며 하나님의 심판은 끝이 납니다. 우리가 이 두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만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여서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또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사랑의 형태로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에베소 오 장 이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에베소 오 장 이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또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께서는 우리를 분명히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고 그 사랑 형태를 보이셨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고도 분명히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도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의 재앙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재앙이 하나님의 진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기억해야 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또 하나님의 그 진노가 있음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역 도중에 또한 진노하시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바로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성결, 성전 정결 사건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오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서 소와 양을 사고 팔고 돈을 바꾸는 모습을 보이자 예수님께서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그들을 내쫓으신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집을 더럽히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도 책망하시고 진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라고 그들을 책망합니다.
그 후에 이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도 계속해서 화 있을진저 하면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진노하셨을까요? 하나님의 거룩함이 침범당하고 모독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훼손하는 사람들, 약한 자들을 이용할 때에 하나님의 의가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악이 드러날 때에 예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하나님의 진노도 하나님이 단순히 그냥 감정에 의해서 이 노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 말씀, 십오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아멘. 이 마지막 재앙이 내려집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이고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란 하나님의 거룩함에서 나오는 의로운 분노를 말합니다. 악과 죄를 그대로 두지 않고 그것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전을 장사하는 소리 되었을 때에 진노하셨던 것 같이 하나님의 이 의가 나타나지 않고 악과 죄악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십오 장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십오 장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아멘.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긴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둘째, 하나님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계시록 십육 장 구 절 말씀, 십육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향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재앙이 이루어지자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입니다. 이 재앙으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왜 나에게 이런 재앙이 주어졌느냐고 화를 내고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잘 드러나, 잘 드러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그런 심판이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심판의 하나님, 하나님의 진노로 그 인해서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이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신뢰하며 소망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재앙의 대상은 모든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내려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진노가 쏟아졌을 때에 그 해를 입은 사람들이 누구십니까? 누구입니까? 우리 계시록 십육 장 이 절 말씀, 십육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그렇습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 경배하는 자들에게 이 모든 재앙이 쏟아졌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심판의 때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우리의 믿는 사람들은 해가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는 바로 하나님의 보복의 때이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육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아멘. 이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때에, 힘든 일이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에 대한 보복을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마지막 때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반드시 우리를 대신해서 이 악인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여 살아가는 우리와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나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나에게 주시는 교훈을 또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재림의 때를 준비해야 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도 예수님은 재림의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을 통해서도 계속 마지막 때 징조를 말씀하시지만은 그럼에도 도둑같이 오시겠다는 말씀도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승천하신 지 벌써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욱더 이 마지막 때를 대비해야 합니다. 깨어서 자기의 옷들을 지켜서 벌거벗은 채로 다니지 않도록 우리는 우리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자신의 옷이 없어 벌거벗은 채로 다닌다면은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러게, 그래서 우리에게 자기 옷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킨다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과 순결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면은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히브리에서는 고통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아멘. 육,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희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들여놓고 욕되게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들이 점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이유로 삶의 고통이 오고 환난이 오자 그들은 하나님의 은사를 맛보고도 신령한 것들을 맛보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저버리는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지금 내 신앙을 지키는 데서 우리는 고통과 고난이 이전만큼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하는 것, 하나님한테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수많은 것들이 우리의 시간을 빼앗고 우리에게 다른 즐거움을 줍니다.
우리가 흔히 버스를 타면은 사람들이 다 보는 것이 있습니다. 아시나요? 다 핸드폰만 보고 있습니다. 네, 모든 사람들이 어딜 가던 무엇을 하던 핸드폰만 보고 있습니다. 그 안에 참 많은 즐거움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야 할 그 시간들에 다른 것들이 이제는 우리를 더 빼앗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 정체성을 지켜야 됩니다. 옷을 입고 그것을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도라는 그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으니 그것을 끝까지 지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도둑같이 다시 오시는 예수님 앞에 옷을 입고 부끄럽지 않게 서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